위닉스 타워 프라임 공기청정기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특히 85.8 square meter의 넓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어 거실이나 큰 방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필터 시스템이 4단계로 구성되어 있어 미세먼지, 악취, 세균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자동 센서 기능이 정말 유용하다는 것이에요. 공기질이 나빠지면 즉각적으로 반응해 청정 모드를 조절해주니 신경 쓸 필요가 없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하기도 편리하고 소음이 적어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죠. 배송 상태도 매우 만족스러웠고 설치 후 실내 공기가 한층 깨끗해진 느낌이에요. 고양이를 키우는 집에서도 털과 먼지를 잘 잡아주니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공기청정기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위닉스 타워 프라임 강력 추천드립니다.